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웨이엘이 2020년에 인사드립니다. 올해 2020년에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라든지 혹은 음악을 통해서라든지 좀 더 자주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네, 계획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관심을 주시고 어떤 빨리 음악 내라고 푸시 해주시고 빨리 영상 올리라고 해주시면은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도 많이 예쁘게 봐주시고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얼마 안 남았어요. 1월 4일 이번 주 토요일에 홍대 제로베이스 커피에서 저 웨이엘이 소속된 H!-Fi zone crew와 한량단 크루가 합동 공연을 펼치거든요. 저희 두 크루가 직접 기획과 또 컨셉 등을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굉장히 퀄리티 있고 재밌는 공연과 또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들을 같이 잡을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준비한 공연이니까요. 이번 주 토요일 저녁에 약속 없으시다면은 꼭 한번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제가 했던 다른 공연들에 비해서도 제가 더 많은 재밌는 무대들 보여드릴 것 같고 또 많은 이야기들도 자유롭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편안하고 또 재밌는 공연일 것 같아가지고 네, 저도 지금 많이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요. 이번 주 토요일에 오셔가지고 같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랑 뭐 인사도 나눌 수 있으면 나누고요. 네, 그러면은 일단 할 말은 마쳤고요. 또 조만간에 계속 새로운 영상으로 또는 음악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